금전 쪽은 괜찮아요. 그리고 이분들이 헛문서가 나가고 새 문서가 들어오라는 운기가 들어왔어요. 근데 이제 문서가 작아지는 게 아니고 커질 겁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이번 시간에는 무슨 띠죠?
말띠요.
네, 맞습니다. 말띠분들입니다.
음,
네, 그 중에서도 이 34, 그리고 46, 그리고 58, 네, 이렇게 되시는 분들의 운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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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자, 말띠분들 특성이 강해. 강한 척 하는 거야. 강한 척. 근데 본인은 정작 외로워. 인덕이 없단 얘기야. 자, 그래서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말띠들을 좋아하는데, 자, <laughs> 34살 경오생.
네. 네.
이분들이 혼례를 안 했으면은 결혼의 운도 들어와요.
오.
공무원 준비를 한다든가 이런 분들은 또 합격의 확률이 높습니다.
네. 어,
직장인들은 출세의 기운도 높아요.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금전의 기운도 높습니다.
어,
괜찮아요.
오.
근데 특히 남성분들 술을 좀 자제하셔. 음주가무에 너무 취해서 지내다 보면은 실수가 나옵니다.
네.
내년에는 음주가무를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어. 자, 46 무오생들.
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나이대 분들이죠? 네.
이분들은 이제 몸수가 조금, 그러니까 미리 초장에 병원을 가서 검진을 하세요.
네. 네.
여자 같은 경우는 산부인과 쪽 조심하시고, 그리고 이제 골절 쪽으로 많이 올 거예요, 이분들은.
네.
골절 쪽으로. 좀 조심하시고, 금전 쪽은 괜찮아요. 그리고 이분들이 헛문서가 나가고 새 문서가 들어오라는 운기가 들어왔어요.
음,
근데 이제 문서가 작아지는 게 아니고 커질 겁니다. 단 몸은 조금 조심하십시오.
아, 네.
그것만 조심하면 돼. 그리고 58세 병오생, 이 말띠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올해는 몸수 쪽으로 조금 안 좋아요.
네. 음, 네.
재물은 괜찮은데 몸수 쪽으로 조금 걸립니다. 성격도 또 급한 면이 있어요.
약간,
뭐가 하나 주어지면 이거를 조용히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훅 이렇게 가는 경향이 있어.
약간 진득하지 못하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?
훅 가다 보면은 내 몸도 훅 가.
음,
이제 이 정도 나이 때면은 나를 좀 챙기고 살아라. 이제 그때가 됐어요.
그럼 또 마지막으로 이 말띠분들 올 한해 잘 마무리하시라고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올해 임인년에 말띠분들이 병원에 자주는 아니었어도 병원에 왔다 갔다도 했을 거고 금전도 손실이 조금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내년에 계묘년에 들었을 때는 그거를 만회하는 기회가 분명히 올 겁니다. 근데 단 몸수를 챙기셔야 되고, 그리고 말띠분들이 대부분이 보면 남 챙기느라고 나를 못 챙겨. 그리고 많이 가슴이 외로운 분들이 많아요. 말띠생들이.
네.
이제는 그러지 마시고 나도 챙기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. 몸도 마음도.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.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